여기 지금 근데 여기는 아이템을 써봐야 좀 시간이라도 벌어야 되나 고민인데, 재우는 거 여기 있죠. 왜냐면 저기 어차피 데기라스가 깨어날 거예요, 금방. 그래서 재운 다음에 이제 깨어날 거예요. 깨어난 소리 났죠, 방금. 이럴 때 저는 파워업이랑 회피도 쓰고, 아까 이거 그런 거 그냥 잡다한 거 다 먹고 어차피 아직 안 오고 있으니까 좀 대열을 빨리 갖춰야 되는데, 아이드랍 시드도 어차피 먹어야 되니까, 지금 대부분이 그래도 아직 대부분 자고 있을 거예요 지금. 이제 턴 좀 보내고 올 때까지 오고 있죠. 가시 아직 더 올 것 같아요. 네, 오고 있죠. 다 파워업 상태라 가시. 아이고, <laughs> 이게 앞뒤 구분이 안 돼요 이게. 슬슬. 네, 빨리. 다행히 이걸 아무도 안 먹었네요. 저 은가시 누가 먹을까봐 걱정했는데, 네, 파워업 상태라 세죠. 어휴, 깜짝. 이게 엔테이. 여기는 스파이크 캐논, 스파이크 시드라고 하려고 그랬어요 지금. 지금 네, 제 쉘곤이 링크 기술. 어휴, 또 몇 마리가 떠있네요 지금. 다 버프 상태라 그나마 다행인 게. 와서 네, 스파이크 캐논 다음 층, 네, 구출도 했기 때문에 이건 계단. 여기서 아마 이제 구조 요청이 있을 건데, 네, 있고 여기서 루미너스, 요거 쓰고 이거 쓰고 이거 쓰고, 괜히 걸기적거리는 적들이 있으면 귀찮으니까 이거 쓰고 그냥 여유 있게 구출. 또 리자몽이네요. 리자몽 네 마리인지 지금 5마리 한 그 정도 된 것 같은데, 이제 끝났고 다음 층 99층 또 재밌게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 마비시키고 원룸인데 계단 여기 있고, 보만다 오늘 처음 보네요. 예, 일단 그래서 예, 코산호로 청정숲 99층 완료를 했고.